안녕하세요. 정희예요. 일요일 아침 먹고 오늘도 마찬가지지만 요즘 감기가 많이 들썩들썩 하고 있어요. 그런데 도라지 생강차가 제가 입원했는 병원 구내 편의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물과 함께하는 팩이 이렇게 들었어요. 기관지에 좋은 도라지 생강차. 그리고 정말 오래된 과자예요. 크림 웨하스. 반가워. 저 어릴 때부터 항상 자주 먹었던 과자 중에 하나랍니다. 네, 간단하게 맛있는 간식 시간을 가져볼게요. 행복한 주말 되세요.